지난 2011년 후쿠시마 핵발전소 사고가 일어나는 과정에서 수소가 폭발했고 원자로를 감싸고 있는 격납고를 손상시켰습니다. 결국 그 틈으로 방사능이 새나가서 광범위한 지역을 오염시켰는데요. 이처럼 수소는 폭발 위험성이 매우 높은 물질입니다. 그런데 뉴스타파는 한국수력원자력과 비정규직 노동자 사이의 소송을 취재하던 중 심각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수원 측이 핵발전에 쓰이는 수소를 충전하는 과정에서 폭발 사고 위험을 무릅쓰고 필수 안전장치인 감압 밸브를 사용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신동윤 PD가 보도합니다.
울진 원자력 2발전소. 핵발전소가 돌아가기 위해서는 수소가스가 필수적입니다. 발전소는 냉각제 등으로 사용하는 수소가스를 주기적으로 저장 탱크에 채웁니다. 수소가스 운반 차량이 발전소로 들어가 플라스틱 재질의 호스를 이용해 탱크에 주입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폭발할 수 있는 수소를 다루기 때문에 작업자들은 안전에 극도로 신경을 씁니다.
걸음도 신발만 걸어도 스파크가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신발하고 모든 걸 다 최고 이렇게 스파크 아니라는 신발로 갈아 신고 다니고, 일단 걸음걸이 조심하고, 그리고 가스 충전소 들어갈 때는 몸에 있는 뭐 라이터나 이런 거를 다 없애버리고.
수소 운반 차량의 가스통 압력은 높고 발전소의 수소 탱크 압력은 낮기 때문에 수소가스는 엄청난 속도로 호스를 통해 이동합니다. 연결 호스는 큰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고 호스가 터질 가능성도 큽니다. 그래서 호스의 압력을 줄이기 위해 중간에 감압 밸브를 설치해야 합니다. 안전에 필수적인 장비입니다. 하지만 이 작업자는 울진 2발전소에서는 감압 밸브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채 수소가스 충전 작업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감압 밸브라고 있습니다. 고압에서 저압으로 낮춰가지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는 장치인데 그거를 제거시켜놓고 충전했죠.
이유는 어이없게도 작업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감압 밸브를 제거하면 충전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들어오기 전에는 달고 이렇게 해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분 얘기를 들었는데 하루가 넘게 시간이 걸리더랍니다. 한수원 측에서 생각했는 게 감압 밸브를 제거하면 어떠냐. 그래가지고 감압 밸브를 제거하면서 충전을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작업자는 2004년부터 2010년까지 울진원전 2발전소에서 수소가스 충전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6년 동안 감압 밸브를 달고 충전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고 말합니다.
보통 그럼 감압 밸브 세팅은 몇 킬로로 해요?
감압 밸브를 달아놓고 충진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정확한 압력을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까지 충진 작업할 때 단 한 번도 감압 밸브를 달고 한 적은?
네, 그렇습니다.
감압 밸브를 제거하고 충전하다 보니 호스가 고압의 수소가스 압력을 못 이겨 터지는 일도 자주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기절까지도 간 적이 있었습니다. 예. 배임음이 너무 크다 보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뭐 도망치거나 할 정신도 없고 연쇄적으로 빵빵빵 터지다 보니까
그 최고로 그러니까 한 번 충진할 때 가장 많이 터졌을 때가
한 5개 터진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면은 한 1년에 몇 번 정도로 기억하세요?
한 10번 이상은 터지죠. 한 번 터질 때 막 5개씩 터진 적도 있고 그러니까.
감압 밸브를 이용을 하면 그 압력 이하로 보내주기 때문에 라인이 터질 이유가 없는데, 감압 밸브를 없애버리면 이쪽에 들어간 압력이 높아지죠. 그러면 이 호스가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터질 거예요.
핵발전소 가스 저장관에서 호스가 터져 수소가스가 유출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공기 중 수소 농도가 4%만 돼도 폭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2010년 군산 수소가스 충전소에서 수소가스가 폭발해 충전 작업을 하던 노동자가 즉사하고 충전장이 완파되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울진 이발전소에는 수소 저장 탱크가 무려 92개나 있습니다.
몸에서 일어나는 정전기라든지 공기 중에 있는 그 발생할 수 있는 정전기, 이런 그 점화원이 만약에 있으면 폭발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가 폭발을 하면 그 옆에 실린더도 또 같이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고, 최악의 경우에는 이게 전체가 다 폭발하면 어마어마한 사고로 갈 수가 있죠.
울진 핵발전소 측은 이에 대해 감압밸브는 정상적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거는 저희 지금 설치돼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자세히 물어보니 대답을 피합니다.
충전을 할 때 그 이발전소에서 항상 감압 밸브를 사용을 한다는 말씀이시죠, 지금? 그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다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들이 뭐 정상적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를 저희가 지금 기자님한테 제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그게 언론 홍보팀을 통해서 말씀을 드려야 된다는 얘기죠.
홍보팀에 공식적으로 문의했습니다.
확인해서 여기다 전화드리면 되나요? 그런 사실이 있는지 없는지, 안전상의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하지만 답변은 없었습니다. 취재팀은 명확한 사실 확인을 위해 수소 충전 작업장에 있었던 다른 목격자를 수소문했습니다.
2010년부터 올해 초까지 4년 동안 울진 2발전소에 수소를 납품한 운전기사는 충전 중에 감압밸브가 장착된 것을 본 적이 없다고 분명히 증언했습니다.
거기에 감압 밸브가 있나요?
2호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장치가 안 돼가 있고요. 처음 들어갔을 때부터 거기는 안 달려 있더라고요. 그 설비 쪽에 보면은 예, 그 밸브 옆에 보면 거기 있는 게 보여요. 보이고 이제 안 밖에 이제 입구 쪽에 감압 밸브가 장치가 달려야 되는데 거기는 이 발전에는 안 달려 있었구나.
또한 수소 충전 작업을 담당했던 다른 복수의 작업자들도 울진발전소에서 적어도 2000년 초반부터 지난해 말까지 감압밸브를 제거한 상태에서 위험한 작업을 해왔다고 일관되게 증언했습니다. 뉴스타파 신동윤입니다.